전기 오토바이죠. 야, 이렇게 전기 오토바이를 시골에서는 이게 가장 좋은 기동성이 있는 것이에요. 제가 한번 이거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거 배터리 충전인가요?
예.
한번 충전하면 몇 킬로 타요?
삼 일 정도 타요.
아, 삼 일은 타요. 이거 얼마 줬어요?
삼백오십이요.
삼백오십만 원. 시골에서 가장 활용성 높은 전기 오토바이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 <laughs> 농촌 체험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. 저희 또 지금 오토바이 타고 엄, 오빠! 오빠 달려! 아, 누나인가? 누나 달려! 시골 생활 여러분 부럽지 않나요? 자, 정은이네농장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, 스릴 있는데. 어, 여기가 어디노?
정은이네 농장이에요.
왜 우리 버리고 왔노?
내려왔잖아 지금.
아, 이거 버리고 가노? 여러분, 아이, 힘들어.